평소 같으면 엄마가 부르는 소리에 불이 나게 뛰쳐가는 녀석이 모른 척 어딘가로 가는가 싶더니 저지레를 치기 시작합니다. 이곳저곳에 물건을 넘어뜨리기 시작하는 랄라. 여전 피트니스 센터 곳곳을 헤매며 랄라를 찾고 있는데요. 하지만 점점 업그레이드되는 랄라의 말썽 본능. 아니 아니 랄라야, 너 쓰레기통에서 또 뭐 하려고? 아니, 이번엔 아예 쓰레기통 안으로 숨어버리는 랄라. 대체 이건 또 무슨 일입니까? 무법자로 불리는 별난 동물이 피트니스 센터에 나타났다?
MBN 특종세상에서 나왔는데요.
예.
여기 무법자가 있다 해서 찾아왔는데.
아, 그 친구가 지금 저희 센터 서열 일 위에요, 일 위. 엄청 말랐고 엄청 빨라요. 예, 잡을 수가 없어요.
운동 능력자들도 못 당해낸다는 서열 일 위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 지켜보던 그때 제작진의 카메라에 포착된 의문의 생명체가 있었으니 강아지도 아닌 것이 고양이도 아닌 것이 이 쬐끄만 녀석의 정체는 과연 뭘까? 운동기구 구석구석을 쏜살같이 헤집고 다니는가 하면 어찌나 날쌘지 좀처럼 카메라에 제대로 된 모습조차 잡히지 않을 정도. 이건 또 웬일입니까? 숨바꼭질이라도 하려는 걸까요? 눈 깜짝할 새 종이컵 수거함으로 쏙 들어가 버리는 녀석.
어머나, 이게 뭐야? 어머, 어머. 이게 뭐야? 누가, 여기 왜 들어갔어? 어머.
이거 누구예요?
아, 얘가 제 딸 랄라예요. 마블 영화에 나오는 라쿤이에요.
무법자의 정체는 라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세 살 먹은 라쿤 랄라입니다. 라쿤은 귀여운 생김새와는 달리 한 성깔하는 야생동물로 유명하단 말씀. 야생동물 라쿤이 어쩌다 피트니스 센터를 종횡무진하게 된 걸까? 궁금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랄라, 이리 나와. 이쪽으로 나와. 이리 가자. 이쪽으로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랄라요? 랄라 그래도 말 잘 듣는 편이죠. <laughs> 이 랄라가 주는 그런 특별함이 있는 것 같아요.
라쿤 랄라와 아주 특별한 교감을 나누며 살아가고 있다는 여자. 과연 둘의 인연은 어떻게 시작됐을까? 천방지축 라쿤 랄라와의 기막힌 동거, 그 놀라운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이른 아침 여자의 집을 방문한 제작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랄라 안녕.
랄라가 문 앞까지 나와서 제작진을 반갑게 맞아주는데요. 이렇게 봐선 꼭 강아지 같기도 하네요.
아, 집에서 이렇게 풀어놓으시나 봐요.
네, 집에서는 좀 자유롭게 다니는 편이에요, 랄라.
음.
낯가림도 없는지 처음 보는 제작진을 격하게 반겨주는 랄라. 담당 피디를 요리조리 살피기 시작하는데요.
검은 검색 받는 것 같아.
거침없는 수색에 살짝 긴장한 피디.
오, 야, 이 손가락으로 막 엉덩이를 만져.
이번엔 뭐가 궁금한지 랄라가 피디를 타고 오르기 시작합니다. 야생성이 강해서 보호자 외엔 사람에겐 먼저 다가가는 법이 없는 것이 라쿤.
뭐가 있나 보려고.
그런데 이 녀석 참 별나네요.
내려와, 이제 너.
도대체 뭐에 호기심이 발동한 걸까? 담당 피디에게 매달려 내려올 줄을 모르는데요.
눈으로 확인했구나, 내가 지금. 랄라가 이렇게 호기심이 많은가 봐요.
랄라. 랄라가 내 호기심이 좀 많은 편이죠.
오, 음.
멈추지 않고 계속되는 랄라의 꼼꼼한 수색.
뭐야, 뭐야, 뭐 끝났어?
그건 먹을 게 아닌데?
먹는 거 아니야, 그거.
궁금한 게 있으면 뭐든지 꺼내서 확인을 해봐야 직성이 풀린다는 랄라인데요.
뭐 있어?
손도, 야, 씨.
랄라 깡패야? <laughs> 랄라야.
하하, 녀석 바지를 거의 뜯을 기세로 주머니를 뒤집니다.
없지?
화났어? 화났지?
원하는 걸 찾지 못한 걸까 녀석의 손길과 입질이 거칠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나름 야생의 피가 흐르기 때문에 피하는 게 상책. 그런데 이번엔 녀석의 관심사가 제작진의 카메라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랄라야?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와, 나. 랄라, 밥 먹자.
그런데 밥 먹자라는 한마디의 태세 돌변? 랄라의 말썽을 잠재우는 마성의 주문은 바로 밥 먹자라는데요. 말귀를 알아듣는다니 정말 신통방통합니다. 천방지축이긴 해도 밥상머리 앞에서 늘 얌전해진다는 녀석. 하하, 배가 고파는지 잘 먹네요. 여자도 자신의 먹을 거를 챙겨와 식사를 시작하는데요. 여자의 오늘 메뉴는 과일이 듬뿍 들어간 샐러드 한 그릇.
그런데 벌써 제 밥을 다 먹어치운 랄라가 여자의 샐러드를 넘보기 시작합니다. 얼른 사과 한쪽을 집어 먹어치우기 시작하는데요. 사과는 랄라가 가장 좋아하는 과일이라죠. 하하, 체구도 작은 녀석이 먹성 한번 좋습니다.
랄라 크기에 비해서는 엄청 많이 먹는 거죠. 저희가 봤을 때는 많이 먹는 것 같아 보이지 않지만.
하지만 장이 약한 탓에 배탈이 자주 나서 원하는 만큼 줄 수는 없다네요.
됐어, 이제 그만 먹어. 이제 그만 먹어.
그만 먹으라는 말이 떨어지는 순간 샐러드로 달려드는 랄라.
엄마 그거 왜 이렇게 만져? 안 먹어? 너 이제 다 뭐, 맛있는 거 다 먹었지? 이제 가. 엄마 먹게.
사과를 더 먹고 싶은 걸까요? 애꿎은 채소만 뒤적거립니다.
나와, 이제 치워. 나와, 나와. 손 치워. 알았어, 이거 먹, 먹, 가져와, 먹.
급기야 먹던 토마토까지 빼앗은 랄라. 아이고, 야무지게 주인 얼굴까지 밀어내고선 빼앗아 먹네요.
그만. 줘, 엄마 줘.
결국 랄라의 식탐 때문에 중단된 식사. 밥 한 번 먹기도 참 만만치 않습니다. 한편 주인 밥을 빼앗아 먹고도 여전히 아쉬운지 서성이는 랄라. 하지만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한바탕 전쟁을 벌이고 나면 출근 준비를 서두를 시간. 그런데 여자가 욕실에 들어가자 랄라가 탐색전을 벌이기 시작하는데요. 기다렸다는 듯 슬금슬금 어딘가로 향하는 랄라. 주인의 감시망을 피해 과연 무슨 일을 또 벌이려는 걸까요? 그런데 랄라가 멈춰선 곳은 바로 냉장고 앞. 설마 했는데 가볍게 냉장고 문을 열어버립니다. 이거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은데요. 녀석은 대체 뭘 찾고 있는 걸까요? 냉장고 곳곳을 살펴보는 모습인데요. 놀랍게도 단번에 찾아낸 건 사과가 담긴 밀폐용기. 목표물도 찾았겠다. 이제 열기만 하면 되는데 바로 그때!
랄라, 뭐해? 나오세요.
하하, 딱 걸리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이게 뭐야.
사과를 사수하기 위해 잽싸게 줄행랑을 치는 랄라.
주세요. 엄마 주세요. 엄마 열어줄게.
아침부터 때 아닌 추격전이 벌어졌습니다.
엄마 줄게, 열어서. 엄마 주세요. 어, 열렸다, 열렸다. 저까지만 먹어.
투쟁 끝에 얻어낸 사과 한쪽을 기분 좋게 먹는 랄라.
뭘 그렇게 많이 먹어, 너. 어야 타고 갈까, 어야.
가자. 어이, 아파.
기분이 좋을 땐 말 잘 듣는 천사가 된다는데요.
이리 오세요.
사과를 들고 도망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주인의 말 한마디에 기다렸다는 듯 가방 속으로 쏙 들어갑니다.
어디 가자 그러면은 여기 들어가서 앉아요. 엄마 이제 문 닫을게. 문 닫을게.
늘 함께 외출을 하다 보니 척하면 척. 랄라를 홀로 두고 갈 수가 없어 삼 년째 함께하고 있다는 출근길. 랄라도 가방 안에서만큼은 얌전하다네요. 덕분에 대중교통도 무리 없이 탈 수 있답니다. 여자는 이곳 피트니스 센터에서 필라테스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잘 잤어. 일어나세요. 나오세요.
아직 잠에 취해 있는 것 같죠? 잠시 후 잠에서 깨어난 랄라가 또다시 엄마 바라기가 됐습니다. 졸졸 따라다니는 것도 모자라 다리를 타고 올라와 애교를 부리기까지 하네요. 아무리 동행 출근을 허락받았다곤 하지만 랄라와 놀기만 할 수는 없는 노릇. 하지만 랄라는 어리광을 부리며 좀처럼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네요. 아하, 이제 주인을 좀 놔주려는 걸까 했더니 은근슬쩍 주인이 가는 길목을 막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이내 체념한 듯한 랄라. 이럴 때면 여자는 단호하게 돌아서야 합니다. 랄라, 속상한 거야? 여자의 필라테스 수업이 진행되는 시간. 어쩐지 시무룩한 뒷모습의 랄라가 어딘가로 향하는데요. 심심한 듯 쓸쓸한 듯 피트니스 센터 안을 배회하는가 싶더니 뭔가를 발견한 듯 어딘가로 뛰어가는 랄라. 누군가 랄라에게 아는 체를 합니다. 랄라와 친하게 지내는 단골 회원이라는데요. 간식을 자주 주다 보니 매번 호주머니 수색을 당하기 일쑤랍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는 랄라는 이제 피트니스 센터의 인기 스타.
아무래도 낯선 동물이다 보니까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다니고 말썽 피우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염려스러운 부분은 있었어요. 아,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큰 말썽을 피우더라도 그 보호자분이랑 교감이 잘 되고 있어서 어, 지금 큰 걱정은 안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입이 심심한 걸까? 아직 미련을 못 버린 듯한 랄라.
운동 좀 하게 비켜.
그래도 눈치 백단이라 단골 손님에게만 놀아달라고 보챈다네요.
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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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이리 와, 엄마 얌얌.
드디어 기다리던 간식 타임. 이 녀석들은 피트니스 센터의 터줏대감인 반려견들인데요. 랄라와 친해지길 바라는 마음에서 함께 간식을 먹이곤 한답니다. 그런데 어찌된 영문인지 덩치는 더 작은 랄라가 강아지들을 밀어내고 밥그릇을 독차지합니다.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는 상황인가요?
무서워요. 나눠 먹어야지. 어? 어? 나눠 먹을까? 나눠 먹자.
결국 간식을 나눠 먹게 돼서일까요? 랄라가 잔뜩 심통이 났습니다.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드는데요. 이대로 괜찮은 걸까요?
랄라. 랄라 어디 갔지? 어? 랄라.
평소 같으면 엄마가 부르는 소리에 불이 나게 뛰쳐가는 녀석이 모른 척 어딘가로 가는가 싶더니 저지레를 치기 시작합니다. 이곳저곳에 물건을 넘어뜨리기 시작하는 랄라. 여전 피트니스 센터 곳곳을 헤매며 랄라를 찾고 있는데요. 하지만 점점 업그레이드되는 랄라의 말썽 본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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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야, 너 쓰레기통에서 또 뭐 하려고? 아니 이번엔 아예 쓰레기통 안으로 숨어버리는 랄라. 대체 이건 또 무슨 일입니까?
랄라. 랄라 어디 갔어?
오호, 쓰레기통이 들썩이는데요. 주인이 쓰레기통의 이상을 감지한 걸까요?
어머나, 이게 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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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워. 이게 뭐야? 누가, 여기 왜 들어갔어? 어머, 어머, 더러워. 세상에나. 여기 왜 들어갔어? 어머, 어머, 더러워. 세상에나. 응? 응? 말 안 듣고 또. 나.
결국 옴짝달싹 못하는 신세가 된 랄라. 아유 랄라야, 그러게 얌전히 있을 거지 왜 그렇게 심통을 부렸어? 랄라가 한껏 시위를 해보지만 특단의 조치는 풀어지질 않습니다.
아무래도 운동하는 곳이어가지고 랄라가 마음대로 돌아다니면 여기서 사고도 많이 치고 자기 멋대로 다녀서 운동하시는 분들도 위험할 수 있고 랄라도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좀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이 잠깐 묶어두고 있어요.
수업 중에는 랄라가 아무리 보채도 눈길 한번 주지 않는 여자.
하지만 랄라는 엄마의 관심을 끌려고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수업이 계속되자 소용이 없다는 걸 알았는지 제풀에 지친 모습, 호호, 불쌍한 표정을 지어 보이네요. 안쓰럽지만 어쩔 수 없는 노릇. 결국 곤히 잠들고만 랄라. 말썽꾸러기지만 잠든 모습은 참 예쁘네요. 그날 오후 센터에서 일이 미안했는지 랄라와 즐겁게 놀아주는 여자. 이런 교감을 자주 나눠설까요? 눈치는 백단에 웬만한 말귀는 다 알아듣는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랄라만의 개인기까지 있답니다.
종 치고 오세요. 맑게. 옳지. 바이바이. 엄마 손. 어, 처음에는 약간 눈치로 많이 알아듣다가 이렇게 정확한 단어나 이런 걸 인지하기 시작한 거는 아무래도 제가 저하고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랄라가 또 교육도 받고 해서 점점 인지 능력이 올라가서 어, 똑똑해진 것 같아요.
지금은 랄라와 교감을 하면서 삶의 활력을 되찾았지만 여자에겐 아픈 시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십육 년 동안 가족같이 지낸 반려견들을 한 달 간격으로 떠나보냈던 여자. 직장을 나가지 못하고 식음을 전폐할 정도로 극심한 우울증에 빠졌었다는데요.
<laughs> 애들 떠나고 나서는 좀 유독 많이 힘들어 했죠. 음. 그러다가 이제 너무 많이 힘들어서 정신 못 차리고 있을 때 다행히 랄라가 저한테 오는 기회가 생겨서 랄라가 그런 제 우울한 마음들을 많이 치유해 준 것 같아요.
지인의 권유로 다시 반려동물을 키우기로 마음먹었을 그때 만난 것이 랄라였답니다. 우울한 삶을 바꿔준 랄라에게 여자는 늘 행복만을 주고 싶답니다.
엄마 잠깐 편의점 갔다 올 테니까 얌전히 놀고 있어. 자, 갔다 올게.
늘 함께 있지만 편의점을 다녀올 땐 어쩔 수 없는 일. 혼자 남겨두면 말썽을 피우는 터라 외출할 땐 마음이 늘 조급해진다네요. 아니나 다를까 엄마가 나가자 눈치 보는 랄라. 또 무슨 일을 벌이려는 건지 어딘가로 향합니다. 랄라의 발걸음이 멈춘 곳은 어김없이 냉장고 앞. 익숙하게 냉장고 문을 열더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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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기어코 사고를 치고 마네요. 눈치가 백단이라 엄마가 보고 있을 땐 냉장고를 열지 않지만 집을 비우면 기다렸다는 듯이 냉장고를 노린답니다. 한편 랄라가 벌인 짓은 꿈에도 모른 채 쇼핑을 시작하는 여자. 근데 쇼핑에 집중하질 못하고 여자가 자꾸 뭔가를 들여다봅니다.
랄라, 랄라.
아, 지금 잠깐 나왔는데 랄라 혼자 두고 나와가지고 걱정돼서 씨씨티비 켜두고 나왔거든요.
씨씨티비요?
네, 홈 씨씨티비 설치해놔서 잠깐이지만 랄라 혼자 두는 게 좀 불안해가지고요. 그래서 지금 이걸로 보고 있어요.
랄라는 여자의 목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는 걸까?
이쪽으로 올라왔어요. 랄라.
정말 여자의 목소리를 알아듣는 것 같은 랄라. 목소리가 들릴 때마다 반응을 하는데요.
아이 귀여워.
그렇다면 정말 야생동물인 라쿤이 사람의 말을 알아듣고 서로 교감을 한다는 게 가능한 일인 걸까? 다음 날 직접 확인해보기 위해 전문가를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초면부터 남다른 친화력을 뽐내는 랄라. 그런 랄라의 모습을 유심히 관찰하는데요. 아, 내친 김에 개인기까지 선보입니다.
와서 하이파이. 옳지. 아이고, 잘한다.
쉽지 않죠. 왜냐면 애완동물화 되지 않았잖아요. 자, 애완동물이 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야생성이 나타나기 때문에 애완동물이 안 되는 거예요. 어렸을 때는 누군가에 의지하, 의지해서 사는 것처럼 보여져요. 그래서 아, 얘는 길들이기가 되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어렸을 때는 키울 수는 있지만 이 아이들은 회귀 본능이라고 해서 야생으로 들어가는, 다시 돌아가는 회귀 본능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다시 야생성이 살아나기 때문에 사람이 위험해지는 거죠. 근데 이 아이는 완벽하게 길들이기가 된 거잖아요. 야생성이 거의 벌써 없는 거예요, 지금. 음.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게, 이런 게 왜 그런 거냐면 내가 이런 행동을 하면 사람한테 사랑을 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또 먹을 거야?
야생성이 강한 일반적인 라쿤에 비해 굉장히 희귀한 경우로 좋은 사회성과 높은 지능을 지녔다는 랄라. 이 모든 게 보호자의 교감과 노력 덕분이랍니다.
아이, 잘하네.
그날 오후 랄라와 함께 인근의 공원을 찾은 여자. 눈이나 비가 오지 않는 이상 하루에 한 번은 꼭 산책을 나온다네요.
아무래도 이제 랄라도 뭐 원래는 자연에서 크는 앤데 제가 이제 집에서 키우고 있다 보니까 조금 답답할 것 같기도 하고 집에 있으면 그래서 자주 데리고 나와요.
특히 산책을 좋아하는 랄라가 밖에 나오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있답니다. 바로 나무 타기. 누가 라쿤 아니랄까 봐 두 손과 발로 정말 야무지게 아주 잘 올라가죠. 아이고 랄라야, 너 어디까지 올라갈 참이니? 나무 꼭대기를 정복하고 내려오는 길엔 개구장이 라쿤답게 사고를 쳐주는 센스? 아, 정말 제작진의 순환시대가 따로 없네요.
뭐야 그거 왜? 바꾸자 저거. 랄라 바꾸자. 랄라 조심해서 나가.
넘치는 에너지를 바깥에서 쏟았으니 오늘 집에서 사고를 좀 덜 칠까요? 잠시 후 냉장고에서 뭔가를 꺼내는 여자. 산책도 다녀왔으니 랄라에게 간식이라도 챙겨주려는 걸까?
가자 가자 가자. 이리 들어.
어쩐지 랄라도 잔뜩 신이 나 있는 눈치? 어라? 그런데 왜 욕실로 들어가는 거죠? 여자가 가져온 건 바로 랄라가 좋아하는 과일. 여자가 과일을 꺼내자 랄라가 곧바로 욕조에 들어갑니다. 아무리 말을 잘 듣는 라쿤이라지만 제 발로 욕조에 들어가는 건 너무 놀라운 일인데요. 지금 하고 있는 건 반신욕이라는데요. 그거 참 기가 막힌 광경이죠. 허허, 라쿤이 반신욕을 한다?
네, 아무래도 씻기 전에 반신욕 해주면 애들도 좀 근육도 이완되고 좀 안정된다고 그래가지고.
청결을 위해 일주일에 한 번 목욕을 시킨다는 랄라. 하지만 오늘 더욱 신경 쓰는 이유가 있다는데.
안녕하세요.
이동장을 들고 들어온 한 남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라? 그런데 이동장 속에 라쿤이 있습니다.
네, 그 랄라 온라인 친구 마쿠니 만나러 와가지고 마쿠니가 지금 랄라하고 만나려고.
자, 기다려, 기다려, 마크니 기다려. 자, 기다려.
랄라에게 라쿤 친구를 만들어주고 싶어서 마쿠니를 특별히 집으로 초대한 건데요.
몇 살이에요?
지금 이 년 좀 넘었어요.
이 년이요?
네.
그 랄라보다 동생이네요?
어, 그, 보통은 이제 라쿤이 원래 몸짓이 더 큰데 저희는 이제 몸짓이 좀 작아가지고 되게 유명해요.
랄라 세 살이니까 그렇죠.
음,
음.
덩치 차이가 확연하게 나 보이는 마쿠니와 랄라.
아, 상처난다.
다 자란 라쿤의 몸무게는 십 킬로그램 이상. 사실 랄라는 왜소증을 앓고 있다는데요.
아빠 상처나 몸에.
어, 화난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숨차서 그래요.
랄라는 저 지금 크기가 제가 처음에 데려왔을 때 그때 두 달 때 크기 그대로예요, 지금도.
사남매 중 유독 작은 체구로 태어났던 랄라, 지금도 보통 라쿤의 사분의 일 크기랍니다. 약하게 태어난 랄라는 어미에게 공격을 받는가 하면 버림까지 받게 됐다고 하는데요.
마음이 너무 측은하기도 하죠. 측은하고 좀 많이 안쓰러웠어요. 애가 워낙 좀 작기도 하고 처음에 데려와서는 제가 하루 종일 안고 다닐 정도로 애가 가만히 있고 요랬었는데 제가 뭔가를 자기 몸에 이제 손을 대거나 하면은 막 좀 심하게 물고,
약한 랄라가 안쓰러워 입양을 결정했지만 길들여지지 않은 랄라에게 공격받고 상처 입길 수십 차례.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고 네 시간마다 분유를 먹여가며 자식처럼 보살폈다고 하는데요.
모든 제 스케줄을 제가 일이 있거나 이러면은 데리고 다니고, 그리고 주말이나 이럴 때는 항상 어디 랄라를 위해서 놀러 데리고 다니고 요런 과정들이 있어서 랄라하고 지금 이렇게까지 교감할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생각해요.
심지어 랄라에게 매일같이 마사지도 직접 해준다는 여자.
어, 시원해.
랄라 위주의 일상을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특히 이렇게까지 랄라에게 정성을 쏟는 이유는 따로 있답니다.
랄라 엄마도 지금 랄라 나이 때 갑자기 병명을 모르고 의문사를 해가지고 랄라가 지금 그 같은 나이가 돼서 그게 좀 많이 걱정돼서 요즘 더 많이 신경 쓰는 편이에요.
왜소증을 앓고 있는 랄라가 혹시 아플까? 늘 노심초사하면서 돌본다는 여자. 다음 날 랄라와 함께 집을 나섰는데요. 도착한 곳은 특수동물병원. 혹시 랄라가 어디 아프기라도 한 걸까요?
어, 랄라가 이제 다른 라쿤들에 비해서 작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뭐 다른 뭐 기관지나 폐도 약하고 이래서 그런 거 좀 검진 받으려고 여기까지 왔어요.
왜소증을 앓고 있어서 매달 정기 검진을 받는다는 랄라.
매번 올 때마다 가장 먼저 재는 건 체중, 건강과 직결되기 때문이라는데요. 일 킬로그램이 조금 넘는 랄라의 몸무게. 삼 년째 몸무게 변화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꾸준한 체중 관리가 필요한 상황. 그렇다면 왜소증 랄라의 건강에는 문제가 없는 걸까요?
약한 거는 아닌데 다른 애 비해서 많이 작은 거죠. 얘는 자기 체격에 비해서 체중을 약간 늘었다 약간 빠졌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유지하고 있는 거라 좀 위험한 소견이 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다행히 건강하다고 하니까 <laughs> 다음 달에 또 와서 또 체크해야죠.
몸무게가 적지만 다행히 건강하다는 랄라, 여자가 바라는 간절한 소원이 있다는데.
랄라가 이제 좀 항상 몸이 제일 건강하고 그리고 좀 오랫동안 저하고 끝까지 같이 함께 살았으면 좋겠는 마음이에요.